여보, 나왔어. 오늘도 가게에 손님 많았어? 많았지, 그럼. 어딜 갔다 이제 들어와? 할 일 없으면 식당에 붙어서 일손이나 좀 돕지. 아, 싫어. 내가 식당 일을 어떻게 해. 못할 게 뭐 있어? 놀고 먹는 거보다 뭐라도 하는 게 낫지. 넌 왜 자꾸 남편한테 식당 일을 시키려고 그러냐? 사람 쪽팔리게. 너는 사장 노릇하면서 나는 반찬이나 나르란 말이야? 진짜 쪽팔린 게 뭔지 모르네. 뭐? 진짜 쪽팔린 건 마누라는 하루 종일 땀 흘려가면서 열심히 일하는데 남편이란 인간이 백수 건달처럼 빌빌거리면서 손 하나 깜짝 안 하는 거, 그게 쪽팔린 거야, 인간아. 너 진짜 돈 좀 번다고 하늘 같은 남편 자꾸 무시할래? 백수 건달이라니 그게 남편한테 할 소리야? 그런 소리 듣기 싫으면 식당에 나와서 일 좀 해. 채소도 손질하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러지 말고 나 당신 보쌈집 11호점 내주라. 내가 한번 맡아서 운영해볼게. 뭐? 당신이 11호점을 해보겠다고? 그래. 시켜만 주면 나 진짜 잘할 수 있다니까. 그래도 내가 명색이 가맹점을 10개나 낸 대박 맛집 사장 남편인데 알바생처럼 허드렛 일이나 하고 있으면 되겠냐고. 또 왜 이래? 그래서 내가 당신 기죽을까봐 우리 재산 관리도 다 당신한테 맡겼잖아. 그게 맡긴 거냐? 한 달에 돈이 1억씩 들어오면 뭐해. 통장만 내 명의로 됐다 뿐이지 그게 어디 내 돈이야? 다 당신한테 결제받고 써야 되는 돈이잖아. 내가 용돈이며 생활비며 넉넉하게 주잖아. 그래도 싫어, 여보. 그러지 말고 나 당신 프랜차이즈 11호점 차려줘. 응? 진짜 열심히 할게. 그건 절대 안 돼. 사장님 소리 듣고 싶으면 주방일부터 먼저 배워. 남자가 뭔 주방일을 해. 그냥 나 사장 시켜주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당신은 맨날 나 무시하고 진짜 나빠. 며칠 후. 예, 며느라, 시엠이 왔다. 어머, 어머니. 한창 바쁜 시간인데 웬일이세요? 내 너한테 긴히 할 얘기가 있어서 왔어. 아무리 바빠도 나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어머니? 며칠 전에 상우가 찾아왔더라. 마누라가 사사건건 자기를 무시해서 힘들다던데? 뭐라고요? 제가 상우 씨를 무시한다고요? 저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니. 그런 적 없기는 내가 본 것만 몇 번째인데. 네가 우리 아들보다 나이도 4살이나 많다고 남편을 남동생 다루듯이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냐?
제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 아들이 아직까지 철이 좀 없어요. 세상 물정도 잘 모르고요. 네가 맨날 남편을 애 취급하니까 걔가 더 어리광이 나는 거 아니야. 그러지 말고 네 남편 한 자리 챙겨줘라. 예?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지금은 좀 못 믿어워도 사장 자리 하나 주면 걔도 정신 차릴 거야. 네가 남편 위신을 세워줘야 너도 돋보이는 거지. 너만 사장님 소리 들으면서 남편을 알바생처럼 굴리면 되겠니? 아, 그 사람이 어머니한테 가서 떼쓴 거예요? 저 압박해서 사장시켜달라고요? 그래. 식당을 10개나 운영하고 있으면서 남편 사장 자리 하나 안 쳐주는 게 뭐 그렇게 힘든 일이냐? 어머니, 이러시면 곤란해요. 사업하는데 공과 사는 확실히 구분해야죠. 상우 씨처럼 그렇게 사람 좋아하고 거절 못하고 귀 얇은 사람은 사업 못해요. 식당 운영도 우습게 보면 크게 망하는 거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사장이 되고 싶으면 허드렛 일부터 하면서 주방 돌아가는 것도 알고 음식하는 법도 익혀야죠. 그냥 사장님 소리 들으면서 카운터에만 앉아있고 싶은 사람은 음식 장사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네가 좀 도와주라는 거 아니야. 내 아들은 마누라 덕 좀 보면 안 되냐? 어머니, 저 여기까지 진짜 힘들게 왔어요. 레시피 개발하는 것부터 가게 인테리어 하나까지 전부 다 저 혼자 피눈물 흘려가면서 일군 거라고요. 근데 이제 와서 숟가락 얹으려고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제 사업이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요. 무리하게 확장했다가 큰일 날 수도 있다고요. 아유, 잘났다, 잘났어. 이러니 내 아들이 눌려서 기를 못 펴지. 근데 너 그렇게 사업만 챙기다가는 진짜 큰일 나는 수가 있어. 네? 큰일이요? 그래. 남자들 안에서 마음 붙일 데 없으면 밖으로 눈 돌리는 거 모르냐? 지금 상우 씨가 바람날지도 모른다. 그 말씀이세요? 당연하지. 네가 나이도 많은데 남편 알기를 개똥으로 알면 딴 생각 나지 않겠니? 우리 아들 아직 젊어. 어디 나가면 총각인 줄 아는 사람도 많더라. 에이, 설마요. 얘 좀 봐. 진짜라니까. 우리 아들에 비하면 너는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 아주 쭈글쭈글해. 이모라도 해도 믿을걸? 어머니, 진짜 저 염장 지르러 오신 거예요? 겨우 4살 차이 갖고 무슨 이모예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좀 잘해라 이 말이지. 나중에 후회해도 난 모른다.
석 달 후. 여보, 요새 뭐하고 다니는 거야? 왜 이렇게 바빠? 왜? 나는 좀 바쁘면 안 돼? 하는 일 없다고 나 무시하는 거야? 왜 이렇게 삐딱해? 나 당신이랑 의논할 거 있단 말이야. 뭔데? 지난번에 11호점 사장 되고 싶다고 한 거, 그 얘기 좀 해보려고. 왜? 나 사장 시켜주려고? 아니, 사장은 말고 우선 매니저 일부터 맡길 테니까 식당 관리 한번 해봐. 그러다가 잘 되면 사장 시켜줄게. 싫어. 뭐? 사장님 되고 싶다며. 바로 사장 되는 것도 아니고 매니저 하라며. 나 개고생하기 싫어. 그냥 여보 통장이나 관리하면서 살래. 뭐야? 나 그냥 속 편하게 살기로 했어. 당신한테 무시 좀 당하면 어때? 한 달이면 통장에 1억씩 딱딱 찍히는데. <laughs> 그냥 그 돈 갖고 인생 즐기면서 살기로 했다. 당신 진짜. 돈은 당신이 잘 버는데 나까지 나설 필요 없잖아. 당신은 돈 벌고 나는 돈 쓰고 그럼 된 거 아니야? 나 요즘 진짜 인생 해피하다. 자존심만 살짝 내려놓으면 인생이 이렇게 편한 걸 내가 그동안 몰랐지 뭐야. <laughs> 어, 나 약속 있어서 그만 나가봐야겠다. 어디 가는데? 당신 진짜 이럴 거야? 아, 몰라. 나 바빠서 그만 간다. 한 달 후. 어서 오세요.
여기가 유명한 맛집이라던데 진짜 맛있나요?
다들 맛있다고 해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그런데요?
결혼은 하셨죠? 남편분 사랑하세요?
사랑이요? 아유, 대한민국 아줌마들한테 다 물어보세요. 남편 사랑한다는 사람이 몇이나 되는지.
사랑도 안 하는 남편이랑 왜 같이 살아요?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 모양인데 나중에 결혼해봐요. 사랑보다는 정으로 사는 거죠. <laughs>
그럴 거면 나눠주지.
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근데 갑자기 왜 이상한 걸 자꾸 물어요? 혹시 저 아세요?
잘 알죠.
저를 어떻게 알아요? 나는 손님 처음 보는데.
저는 사실 사장님 말고 사장님 남편이랑 잘 아는 사이예요.
우리 남편이요?
네. 사실 저 사장님 남편이랑 사귀는 사이예요.
뭐라고요? 아가씨, 아직 학생인 것 같은데 농담이 지나치네.
농담 아니에요. 저 상우 오빠랑 사랑하는 사이예요.
뭐라고요? 상우 오빠?
네. 오빠랑 저랑 곧 결혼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줌마가 오빠랑 헤어져 주세요.
진짜 당돌한 아가씨네. 나보고 헤어져 달라고?
그럼 어떡해요? 저 상우 오빠 아기 임신했다고요.
뭐, 임신? 아, 진짜 대책 없는 애네. 아가씨 대체 몇 살이야? 아직 어린 것 같은데 부모님도 아셔?
저 애 아니에요. 22살이에요. 제가 상우 오빠 아기까지 가졌으니까 아줌마가 그냥 이혼하세요. 어차피 오빠 사랑하지도 않는다면서요.
뭐야?
좀 전에 아줌마가 그랬잖아요. 남편 사랑하지 않는다고요.
아니, 그거는 그냥 해본 소리고 어떻게 감히 여길 찾아와서 임신했단 소리를 해?
오빠가 너무 뜸을 들이잖아요. 오빠 믿고 있다가는 아기 태어날 때까지 계속 이 상태일 것 같아서요. 저 더 배 나오기 전에 웨딩드레스 입어보려고요.
너 진짜 대책 없는 애구나. 상간녀 주제에 본처 이혼시키고 웨딩드레스 입을 생각을 해? 너희가 정상적으로 결혼식 할 수 있을 것 같아?
상우 오빠는 어차피 아줌마 안 사랑해요. 나이도 많고 무섭대. 그냥 돈 때문에 같이 사는 거라던데? 여자로서 너무 자존심 상하지 않아요? 구차하게 매달리지 말고 그냥 이혼하세요. 아줌만 능력 있으니까 혼자 살아도 괜찮잖아요.
이게 진짜...
왜요? 저 치시게요? 저 임산부인 거 알죠?
진짜 한 대 치기 전에 당장 꺼져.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그날 저녁. 오늘 가게로 누가 찾아왔던데. 어? 누가? 나를? 박민지라고 알아? 어, 누구? 박민지가 찾아왔다고? 그래. 당신 진짜 뭐하는 인간이야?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길래 그딴 년이 나한테 와서 이혼하라는 소리를 해? 여보, 진정해. 오해야, 오해. 오해 좋아하시네. 태아 초음파 사진까지 가지고 왔던데? 아, 그건 실수야, 실수. 진짜 딱 한 번 그런 건데 그게 어떻게 임신이 돼가지고. 당신 진짜 어쩌려고 그래? 정말 나랑 이혼할 생각인 거야? 아니야. 나한텐 여보뿐인 거 알잖아. 웃기시네. 걔가 그러던데? 나는 나이도 많고 무서워서 당신이 싫어한다고. 민지가 그런 얘기까지 했어? 아, 진짜. 어려서 그런지 철이 없네. 철없는 건 너지. 대체 언제부터니? 그년이랑 얼마나 만난 거야? 200일 됐어. 미친놈. 그걸 세고 있었어?
요즘 어린애들이랑 만나려면 그런 거 잘 챙겨야 돼. 100일, 200일 안 챙기면 엄청 서운해하더라고. 당신 진짜 미쳤어? 유부남이 조강지처 앞에 두고 상간녀 기념일 챙기고 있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여보, 미안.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매일같이 밖으로만 나돌더니 결국 이사달이 나네. 둘이 어디서 만났는데? 그게 클럽에서. 뭐 클럽? 진짜 저급한 인간들끼리 잘들 논다. 지금 클럽에서 오다 가다 만난 여자 임신시켜놓고 나보고 헤어지자 이 말이야? 걔랑 클럽에서 만나긴 했어도 우리 민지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야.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실한 학생이라니까. 아, 진짜 홀려도 단단히 홀렸네. 착실한 학생이 클럽에서 만난 유부남 애를 갖냐? 그거는 진짜 계획에 없던 일인데. 그래서 앞으로 어쩔 거야? 22밖에 안 된 대학생을 임신시켜놓고 진짜 어떡하려고 그래? 내가 책임져야지 뭐. 네가 무슨 수로 책임을 져? 돈 한 푼 못 버는 백수 주제에 뭘 어쩔 건데? 그러니까 나랑 이혼 좀 해줘, 여보. 나 당신이랑 이혼하고 재산분할 받으면 그거로 나도 식당이나 낼까 생각 중이거든. 그동안 옆에서 본 게 있으니까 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유책 배우자 주제에 재산 분할까지 받으려고? 근데 어떡하냐? 네가 내 재산 형성에 기여한 바가 하나도 없는데? 레시피 개발도 나 혼자, 식당 운영도 나 혼자, 전부 나 혼자 해서 이룬 내 재산이야. 너 줄 돈은 한 푼도 없어. 전업주부도 재산 분할을 받는데 내가 왜? 전업주부는 살림을 열심히 했겠지. 너는 돈도 안 벌고 살림도 안 하고 그저 내 돈 쓰고 놀러만 다녔잖아. 너 지금 나랑 이혼하면 빈털터리로 쫓겨나는 거야. 그뿐인 줄 알아? 내가 너희 두 년놈한테 위자료 소송도 걸 거야. 위자료? 그래. 너희 둘 때문에 내가 입은 정신적 충격이 얼만데 피해 보상해야지. 이래도 나랑 이혼할래? 그럼 어떡해. 걔 뱃속에서 내 새끼가 자라고 있다는데. 여보, 부탁 좀 하자. 그냥 이혼해줘. 내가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 나 이혼 절대 못해. 한 달 후. 여보, 갑자기 민지랑 나를 왜 보자고 한 거야? 무섭게. 삼자대면이라도 하려고?
맞아요. 이혼도 안 한다고 버티고 있으면서 껍데기뿐인 남자 붙들고 살면 좋아요?
그래, 네 말이 맞아. 내가 그동안 생각을 좀 해봤는데 너 같은 새끼 붙들고 있는 것도 인생 낭비야. 그래서 이혼해주려고.
정말요? 아줌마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위자료는? 우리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 할 거야?
너희 둘 다 돈 없잖아.
그럼 위자료는 안 드려도 되는 거죠? 아줌마 진짜 쿨하다. 부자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
너희들이 나한테 입힌 정신적 피해는 돈으로 보상할 수도 없어. 그러니까 돈 대신 다른 거로 갚아. 어? 돈 말고 다른 거 뭐? 몸으로 때워야지. 둘 다 내 앞에 무릎 꿇고 나한테 뺨 한 대씩 맞아. 그럼 깔끔하게 이혼해줄게.
뭐야? 지금 나보고 무릎 꿇고 뺨을 맞으라고?
왜? 싫어? 너희들이 지은 그 더러운 죄에 비하면 너무 가벼운 벌 아니야?
그래도 난 싫어. 내가 왜 저 아줌마 앞에 무릎까지 꿇어야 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아, 참. 진짜 가지가지 한다.
그리고 뭐? 내 뺨을 때린다고? 나 임신부야. 임신부 때리면 특수폭행인 거 알지?
맞기 싫으면 마음대로 해. 위자료 소송에서 몇 천만 원 뜯기고 학교에 소문도 다 나서 얼굴 못 들고 다닐 텐데 괜찮아? 하긴 이제 곧 아기도 나오는데 자퇴하는 것도 방법이겠네.
오빠, 나 진짜 저 아줌마한테 맞아?
그러면 어떡하냐. 너 몇 천만 원 낼 능력 있어? 그냥 빨리 한 대 맞고 끝내자. 자, 여보, 내가 잘못했어. 뺨 한 대로 당신 마음의 상처가 낫는다면 한 대 쳐. 민지야, 너도 얼른 꿇어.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니까? 으이그, 이 한심하고 찌질한 새끼야. 너 같은 거를 남편이라고 믿고 이때껏 살아온 내 인생이 아깝다. 우리 앞으로 영영 보지 말자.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알겠어? 그리고 너.
살려주세요, 아줌마. 잘못했어요.
이 쓰레기 자식 이제 너한테 버릴 거니까 네가 알아서 해. 영구 폐기를 하든 재활용을 하든 네 맘대로 하라고.
고맙습니다, 아줌마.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건데 뭐가 고마워?
뭐예요? 지금 내가 쓰레기통이라는 거야?
끼리끼리 모인다고 너희 둘 진짜 잘 어울려. 제발 애 잘 키우고 잘 살아. 애가 무슨 죄가 있겠니?
1년 후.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어, 당신. 여보, 잘 있었어? 우리 1년 만이네. 뭐야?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내가 다시는 나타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당신 TV에 나온 거 봤어. 진짜 성공했다. 1년 만에 어떻게 이렇게 대박이 나? 가맹점만 전국에 30개라며? 뭐야? 내 뒷조사라도 한 거야? <laughs> 나도 신기해. 당신이랑 이혼하고 나니까 어찌나 일이 술술 잘 풀리는지. 역시 헤어지길 잘한 것 같아. 뭐 설마 그것 때문이겠어. 당신 사업적인 능력이 워낙 좋으니까 그런 거겠지. 쓸데없는 소리 말고 본론이나 말해. 왜 왔어, 여기? 저기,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뭐, 돈? 얼마나 급하길래 이혼한 전부인을 찾아와서 돈 타령을 해? 그동안 뭐라고 지낸 거야? 나도 당신 따라 해보려고 빚내서 보쌈집 오픈했는데 쫄딱 망했어. 지금 은행 이자도 못 내고 있다. <laughs> 그러게 내가 뭐랬어. 음식 장사 아무나 하는 거 아니랬지. 내가 진작에 주방일부터 배우라고 할 때 말 들었어야지. 아니지. 내가 지금 누굴 걱정해? 당신 망하거나 말거나 내가 상관할 일이 아니지. 당신 진짜 너무하다. 그래도 예정이 있지. 어떻게 몇 년씩 한 이불 덮은 사이인데 그렇게 매정하게 대할 수가 있냐. 뭐? 내가 매정해? 매정한 건 너지. 새파랗게 어린 여자랑 바람나서 제발 이혼해달라고 울고불고 하던 거 벌써 잊었어? 아, 진짜 후회된다. 내가 왜 그랬을까? 당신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난 진짜 당신 없이는 안 되는 인간인가 봐. 나랑 이혼하고 다른 여자랑 재혼까지 한 주제에 그게 뭔 헛소리야. 네 죽고 못 사는 어린 마누라는 어디 갔어? 학교 갔냐? 어, 그렇지. 학교에 가긴 갔지. 근데 학교가 그 학교가 아니라 죄 지은 사람들 가는 학교 알지? 뭐? 지금 그게 뭔 소리야? 네 마누라가 감옥이라도 갔다는 얘기야? 아, 나도 진짜 미치겠다. 왜? 무슨 일인데? 걔가 원래 유명한 클럽 죽순이었거든. 근데 재벌은 걔 못 준다더니 애 낳자마자 클럽 가서 술 먹고 음주운전을 해서 인명사고를 냈다.
뭐? 그게 진짜야? 어, 그래서 지금 구치소에 있어. 합의도 해야 하고 변호사도 선임해야 하는데 돈은 없고 미치겠다. 진짜 다 버리고 어디로 도망가고 싶어. 네가 그년 책임진다고 큰 소리 뻥뻥 쳤잖아. 끝까지 책임져야지. 이런 대형 사고를 칠 줄 누가 알았냐. 아기는 어쩌고? 지금 엄마가 보고 있지 뭐. 어머니도 늙음하게 고생복이 터지셨네. 그게 다 본인이 아들을 잘못 키운 탓인 걸 누굴 원망하겠어? 나 진짜 당신 그늘 밑에서 살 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 여보, 나 다시 받아주면 안 돼? 뭐래? 내가 미쳤니? 바람 피고 다른 년이랑 애까지 낳은 남자를 내가 또 왜 받아줘? 한 번 버린 쓰레기를 집안으로 도로 갖고 들어가는 건 아니지. <laughs> 당신까지 이러면 나 이제 어떻게 살아? 자꾸 남한테 기대고 의지할 생각만 하지 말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지. 네 새끼 너처럼 한심한 인간 만들기 싫으면 열심히 일해서 똑바로 살 생각을 하라고. 엄마는 감옥에 있고 아빠는 백수 건달이라니 애가 불쌍하다. 그 애가 무슨 죄가 있니? 일하고 싶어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그러게, 내가 주방일부터 제대로 배우라고 할 때 사람 말 들었으면 지금 뭐라도 해서 먹고 살지. 놀고 먹고 바람까지 피우면서 세월 다 보내더니 아주 꼴 좋네. 너같이 조강 지쳐버리고 불륜이나 저지르는 놈들은 쫄딱 망해서 인생의 쓴맛을 봐야 돼. 조강지처 배신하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 뼈저리게 알아야 된다고. 여보, 내가 진짜 잘못했어. 나 진짜 깊이 반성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 받아주기 싫으면 돈이라도 빌려주면 안 될까? 쉽게 돈 구할 생각만 하지 말고 무슨 일이든 해서 벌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았니? 정신 차려, 이 한심한 인간아. 그 후 결국 전 남편은 상간녀의 합의금을 마련하지 못했고 음주 인명사고를 낸 상간녀는 재판에서 중형을 선고받아 복역 중입니다. 전 시어머니는 그 연세에 혼자서 돌도 안 된 아기를 키우느라 없던 병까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전 남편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사업을 한다고 투자자들 만나러 다닌다더군요. 역시 사람은 못 고쳐 쓴다더니 헛바람만 잔뜩 든 응석바지 전 남편. 사람 되는 날이 오기는 올까요? 그때 이혼했던 건 진짜 조상님이 도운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